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뮤지컬 이천십육 년 뮤지컬 살리에르가 아, 오늘로써 막을 내렸습니다. 어, 일단 좀 길어질 것 같아서요. 자리에 앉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이번 이천십육 년 뮤지컬 살리에르 정말 한 달이라는 삼십 회라는 짧은 회차였습니다. 어, 정말 짧고 굵게 어, 매회 매회 모든 배우와 스태프들, 어, 그리고 에스제이 컬처 모든 식구들이 최선을 다해서 한 해 한 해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그 짧은 공연이 끝나고요. 진짜 끝났네요. 이천십사 년에 어, 어, 초연 공연했었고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 리멤버 콘서트, 그리고 이번에 대극장 버전으로, 어, 벌써 삼 년째 여러분들과 이렇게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잘 안 우는데 눈물이 나네요. 어, 무대 위에서 그리고, 어, 저희뿐만 아니고, 어, 함께 울고 웃었던, 어, 어제 막공을 한 배우분들도 계시고 오늘 낮에 막공을 한 배우도 있습니다. 네, 배우들과 함께 모두 다 같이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아, 더블 캐스트 제가 한 명씩 소개하겠습니다. 네, 뜨거운 박수로, 예, 맞이해 주시기 바라요. 어, 먼저 <clears throat> 아, 카트리나, 너무 아름다운 어, 꾀꼬리 같은 목소리의 카트리나의 또, 또 다른 배우가 있습니다. 이하나 배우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clears throat> 그리고 아, 또 한 명의 천재가 있습니다. 아, 또 한 명의 모차르트. 아, 어제 공연을 끝낸 우리 모차르트의 박유덕!
멋지다. <laughs> 자, 그리고 오늘 낮에 공연을, 마지막 공연을 한 젤라스가 있습니다. 아, 너무너무 멋진 친구고요. 어, 아, 예. <laughs> 사적인 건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찬호 배우와 더불어 최고의 젤라스를 보여준 우리 조형균! 자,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저와 함께 어, 초연 때부터 살리에르에 대해서 정말 많이 고민하고 많이 나누고 함께 정말 뜨겁게 공연한 어, 또 한 명의 살리에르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최수형! 아, 자, <clears throat> 아, 이렇게 다 무대에 모이니까 참 정말 좋네요. 사람도 많고 저희 연습 때는 항상 이렇게 다 모여서 너무너무 행복하게 연습했었던 것 같은데 공연하면 이렇게 더블 캐스트들은 자주 못 봐서 좀 아쉬운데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어, 먼저 오늘 공연했던 배우들부터 어, 한 분씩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어, 우리 황제이시죠? 황제 요제프 원캐로 정말 고생한 우리 요제프 황제 한 말씀 해주세요.
아, 뮤직, 뮤, 뮤지컬 살리에르를 사랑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더불어 반짝반짝 빛나는 요제프를 기억해주셔서 이제 불면증 없이 잠을 잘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느 곳에 있든지 저희들 기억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시간이 안 돼서 다 인사말을 못 할 텐데 저희 그 항상 묵묵히 그 자리에서 지켜준 앙상블 친구들 위해서 박수 한번. 네, 감사합니다. 또 다른 곳에서 뵙겠습니다. 뿅!
네. 아, 그리고 우리 어, 살리에르의 와이프를 초연 공연 때부터 와이프를 너무너무 너무너무 잘해준 우리 이민아 배우 한마디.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 작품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세자도 기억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배우들 다 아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좋은 무대로 찾아뵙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카트리나 최송아 배우.
눈물을 보시지 않았는데 <laughs> 여기 서니까 이렇게 눈물이 나네요. 어, 카트리나로 무대에 설 수 있었던 이 시간들이 사실 저에겐 굉장히 꿈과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아,
어, 너무 행복했고요. 어, 너무 이렇게 멋진 배우님들, 뭐 언니, 오빠, 동생님들과 함께 무대에 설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었고, 어, 항상 극장을 가득 채워주시는 배우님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저는 언제 어디서나 열심히 활동하고 노력하는 그런 최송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제 모차르트의 순수입니다. 어, 저희 팀에서 배우들 중에 최연장자로 고생을 많이 한 우리 <laughs> 콧물 나네요. 듀, 듀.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명성은 익히 들었지만 살리에르 이렇게 직접 하면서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의 어, 사랑을 받고 있는 작품이구나가 느껴졌고요. 그런 사랑을 많이 받는 작품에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뻤습니다. 정말 한 달 동안 모차르트로 살아서 너무 기뻤고요. 어, 저는 그리고 항상 저 현대극만 하다가 이렇게 처음으로 사극을 어, 시대극을 <laughs> 어, 처음 했는데요. 너무 걱정도 많이 했고 그랬지만 참 멋진 의상과 분장에 어, 기분 좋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멋진 작품 시켜주신 에이씨에이 컬처스도 감사드리고요. 어, 계속해서 또 좋은 작품이 준비되어 있죠. 마리아 마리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살리에르 또 앞으로도 계속될 수 있도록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젤라스 역할한 우리 김찬호 배우.
아, 아, 아. 나오죠?
나와요.
네, 초연에 이어서 음, 재연 젤라스를 다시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또 여러분들 더 많은 사랑 그리고 이렇게 많이 더 초연 때보다 더 많이 관객석도 채워주시고 그래서 매회 매회 정말 내일이 없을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여기 있는 모든 친구들이랑 다 같이 열심히 공연했습니다. 사실 저는 이런 생각이 있어요. 이런 음, 좋은 공연들 한국에서도 일본은 막 일 년, 막 이 년, 십팔 년 동안 하고 있는 작품들도 있는데 우리도 장기로 일 년 내에 열여덟 년 동안 아, 라이온킹, 네, 그런 공연들 되게 오래 하는데 우리나라도 창작 뮤지컬이 이렇게 롱런할 수 있는 그런 작품 같이 여러분들 그리고 스태프들, 제작사 다 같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십팔 년 동안 하고.
너무 감사드립니다.